어, 안녕하세요. 청주의 총총런입니다. 어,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청주의 총총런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
빵야 빵야 빵야. 알아보시겠습니까?
네.
오늘 완전히 주인공이네요.
오늘 마리오 단체복으로 맞춰가지고
빵과 함께 마리오.
<laughs>
야인시대.
반갑습니다.
순배 씨는 공주에서 왔잖아요.
네, 맞아요. 공주 삼십이 킬로미터 너무 힘들었어요. 세 시간 반 걸렸는데 죽을 뻔했습니다. 진짜 아직도 아파요. 아직도 데미지가 안 나왔어요. 아, 오늘은 호카. 호카 로켓 엑스 투.
네, 저는 그냥 네, 그냥 있는 거 주워 신었어요.
서코니. <laughs>
그렇죠.
왜 선배님은 왜 천마 접수 안 했어요?
네?
천마 접수 왜 안 했어요?
그거 코스프레 하신 분들이 별로 없어.
마리오 복장이.
쓸 거예요.